아! 구독 좀 해주세요. 찡긋. 안녕, 나 솔로몬이야. 오늘의 사연은 알 수 없는 이유로 나랑 멀어진 사람들에 대한 고민 메일인데, 사실 그동안 받았던 고민 메일이나 댓글을 보면 비슷한 내용이 자주 보이거든. 그럼 시작해볼까? 솔로몬님 안녕하세요. 친구에 대한 고민인데 시원한 답이 없어서요. 제가 꽤 좋아했던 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잘해주려고 노력했는데 어느 날부터 제 연락을 피하는 것 같았어요. 직접 만나 얘기를 해보니 그런 거 아니라고 하더니 카톡하는 것도 연락을 무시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결국 저는 그 친구로부터 일방적으로 손절을 당했어요. 말실수를 한 건지 뭔지 이유도 모르겠고 마지막에 만났을 때 제가 잘못한 게 있냐 물었어요. 혹시 잘못했다면 사과하고 풀고 싶었는데 전혀 없다고 했거든요. 그날 제가 그 친구가 갖고 싶다 말했던 꽃 인형이 집에 있어서 가져다도 줬는데 정말 좋아해서 사무실에 장식해 놓겠다고 했고 이상한 게 전혀 없었는데요. 인스타도 카톡도 전부 차단해서 좀 상처예요. 말 못할 사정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인스타 보니 취미나 여행이나 다 재밌게 하고 다니더라고요. 저는 제가 그 친구한테 뭘 잘못했나, 실수했나, 아님 내가 싫었던 뭔가 있었을까 해서 마음이 좀 안 좋네요. 이럴 때 저는 마음을 어떻게 생각하면 될까요? 자, 아마 살면서 우리가 많이들 해봤을 법한 그런 고민이라고 생각해. 살다 보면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 저 사람이 왠지 날 피하는 것 같다거나 날 싫어하는 것 같다는 느낌. 친구랑 사이가 좋았는데 이상하게 어색해진 것 같다. 뭐 이런 고민들. 그런데 그냥 이런 일이 느낌으로만 끝나면 좋은데 너무나 깊은 고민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있어. 사이가 멀어진 게 너무나 확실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경우. 이유라도 알면 좋은데 이유를 모르겠으니까 정말로 환장하는 거야. 그렇게 더욱 고민은 깊어지는 거고. 그러다가 용기를 내서 우리 친구처럼 직접 이유를 물어봤을 때 속 시원히 이유라도 말을 해주면 좋은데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일단 이건 되게 착한 친구들이거나 외로움을 많이 타는 친구들이 했을 고민일 거야. 왜? 내가 싫어? 그럼 그냥 꺼져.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버리는 친구들이 아니라 이 사람과 사이가 계속 좋았으면 좋겠다는 선한 마음으로 하는 고민일 테니까. 그게 아니면 극도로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이거나. 그런데 우리 다시 생각해보자. 스스로 아무리 생각해도 이유를 모르겠고 물어봐도 이유가 없다는데 뭐하러 애써 굳이 이유를 찾아야 할까? 여기서 잠시 내 경험을 얘기해보자면 나도 비슷한 고민을 하던 그런 시기가 있었어. 우리 오랜 구독자 친구들은 다 아는 내용이지만 난 집도 없이 떠돌아다니다가 절에서 학교를 나왔잖아. 당시에 몇 친구들이랑 사이가 좋게 잘 지냈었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몇 명이랑 어색해진 거야. 처음엔 이게 뭐지 싶다가 계속 어색한 느낌이 드니까 그게 너무 불편해서 가장 친했던 한 녀석을 붙잡고 물어봤어. 내가 혹시 너희들에게 무슨 실수한 적 있냐고. 알고 보니 선생님께서 어느 날 솔로몬은 절에 사는데도 학교를 열심히 다니지 않냐, 본받아라 라고 나 없을 때 친구들 앞에서 말씀하신 적이 있었고, 그 친구 집이 기독교였는데 내가 절에 산다고 소문이 나니까 부모님이 나랑 놀지 말라고 했대. 이건 뭐 나만의 특수성인 거지만 인간관계라는 게 그런 식으로도 사이가 멀어져. 주로 그런 경우들 있잖아. 이상하게 사이가 어색해지거나 멀어졌는데 나중에 원인을 알고 나니 단순한 오해였던 경우, 혹은 중간에 누가 이간질을 한 경우, 그게 아니면 그들이 대놓고 말을 하자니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차마 당당하지 못한 이유들. 그래서 내가 전에 오해받았을 때 대처법 영상도 올렸었는데 살면서 이런 경험들을 몇 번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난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르겠는데, 심지어 저 사람은 내가 뭘 잘못했는지 말도 해주지 않는데 뭐하러 이렇게까지 고민해가면서 저 사람과 관계를 유지해야 하나. 이런 식으로 어렵게 유지해봤자 어차피 언젠가는 쉽게 다시 끝날 인연인데, 만약 나의 엄청난 노력으로 그 사람과의 오해를 풀고 어렵사리 예전과 같은 관계가 회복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혹시 내가 사소한 실수를 하거나 사소한 오해가 생겨서 그 사람이 날 싫어하게 되면 결국 또 다시 멀어질 사이라는 의미인데, 이 관계를 유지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더라고. 뭐 이런 나름의 깨달음을 얻고 난 그 이후로 어지간한 오해를 받아도 해명하지 않는 편이거든. 그냥 그런 사람이 있다면 아, 쟤는 그런 애구나 라고 생각하고 사이가 멀어졌으면 그냥 멀어진 대로 사는 편이야. 그래서 나에게 말도 하지 않고 나름의 프라이버시잖아. 그런데 그걸 친구들 앞에서 말한 선생님을 한때 원망한 적도 있는데, 조금 더 생각해보니까 오히려 불필요한 애들 걸러줘서 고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우리 친구가 이럴 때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하냐고 마지막에 물어봤는데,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이번에 어렵게 관계가 회복되어도 결국 언젠가는 또 이렇게 알 수 없는 이유로 끝날 관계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빨리 정체를 알게 되어서 시간을 아꼈다고 좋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경을 써야 하는 사람은 알 수 없는 이유로 지 혼자 삐지고 지 혼자 손절하고 지 혼자 거리를 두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내가 혹여 실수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그게 서운하다고 나한테 직접 말해주는 사람, 나와 오해가 생기면 어떻게든 그 오해를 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만약 내가 어떤 잘못을 하면 뒤에서 욕하는 게 아니라 누구보다 먼저 나에게 와서 나의 실수를 지적해주고 진심으로 나를 챙겨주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사람도 나의 존재를 소중히 여긴다면 어떻게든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 그게 아니면 방관하겠지. 이 말도 자주 하는 말이지만 인간관계의 일방통행은 무의미해. 그건 결국 한 사람의 희생만 요구하거든. 그냥 그런 관계는 정리하는 게 나아. 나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참 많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삶은 빠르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가 않더라고. 어차피 그렇게 쉽게 일방적으로 손을 놓는 사람들과 모래성을 쌓을 시간에 그 금쪽 같은 시간을 꼭 챙겨야 하는 사람들과 소중한 관계를 만드는 데 쓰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내가 오늘 또 팬더 옷 입고 찍었다고 이 인간 또 술 마셨구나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술 안 마셨어. 정말로 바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장마 때문에 스케줄이 다 꼬여버려갖고 머리 만질 시간도 없어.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 옷 입고 짬날 때마다 찍어서 올릴게. 그럼 지금까지 내 얘기 들어준 동생들 고맙고 형아 누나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